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의 기분 좋은 열기를 더블유케이리그로 옮겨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임효빈입니다. 오늘 물러설 수 없는 승부 플레이오프 더블유케이리그 고양대교와 서울시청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그 열기 김민구 해설위원의 목소리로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승부입니다. 그동안의 기록, 그동안의 전적 다 필요 없이 구십 분 단 한 번의 승부로 챔피언 결정전의 한 자리가 채워집니다.
네, 팔월 십팔일 정규리그가 종료 후 두 달여 만에 더블유케이 리그가 가장 잔인한 승부, 플레이오프 단판 승부로 돌아왔는데요.
네, 그 어떤 이야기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경기로 확인하시죠. 발시간 부려보지만 박세래가 먼저 공을 처리합니다. 아직 깔끔하지 못했고요. 중앙 뒤쪽 내주고요.
자, 슈팅 찬스 열리나요?
슈팅이 열립니다.
권은선!
슈팅! 하지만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권은선 선수의 인스텝 슈팅 아주 강력했죠? 권은선 선수가 발이 굉장히 작은 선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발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공의 발등 뼈를 정확하게 임팩트 시키기가 굉장히 더 유리하지 않냐라고 말을 했을 때 권은선 선수는 오히려 반대의 말을 해주, 해주더라고요. 발이 너무 작기 때문에.
중앙으로 찔러줍니다. 차현이 오늘 주장 완장을 달고 뛰고 있고요.
네, 박스 안에 공격 세 명.
오른쪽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다시 프레치냐 뒤쪽으로 흘렀고요.
자, 다시 한번 슈팅!
한 손 접고 왼발.
왼발!
하지만 이대로 수비 맞고 굴절됩니다.
오늘 프레치냐 선수의 두 번의 오버헤드킥은 아직까지는 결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는데요.
전반전 초반에 보셨던 장면 아닙니다. 두 번째 장면이었는데요. 이번엔 발 밑에 맞았죠.
네, 그렇습니다. 프레치냐 선수 두 번 연속해서 오버헤드킥을 시도해봤는데 무위에 그쳤고요.
뒤로
박세라 선수 크로스!
찔러줍니다. 안쪽으로 중앙에서 헤딩 경합 뒤쪽 최미래!
좋아요! 바로 저런 모습!
전민경이 막아냅니다. 뒤쪽 공, 큰 공 박윤주.
제가 일전에 말했던 모습이 바로 저런 모습이죠. 앞으로 공을 투입을 해서 그 활동량 많은 전방의 판타스틱포가 공간을 벌어줬을 때 후방의 박세라 선수같이 윙백 선수들이 더 상대적으로 공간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최미래 논스톱 슈팅이 전민경에게 막혔습니다.
최미래 선수 왼발로 정말 기술적인 발리 슈팅, 멋있는 슈팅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공이 전민경 선수의 바로 앞에서 숏 바운드가 됐기 때문에 바로 처리를 지금 좋아요.
그렇죠. 박 안쪽으로 연결합니다.
잘 빼줬어요.
박스 왼쪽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얼리 크로스.
이동주의 머리 뒤쪽 최미래!
자, 어떻게 되나요? 그대로 슈팅!
공을 그대로 띄웁니다.
최미래 선수의 인스텝 발리 슈팅! 하지만 공은 야속하게도 공중으로 뜨고 마네요.
느린 그림 한번 다시 볼까요? 공혜원이 왼발로 감아찬 공, 황보람이 머리에 맞추는데 성공했지만 그 공은 최미래를 향했고 골문은 그대로 골을 외면합니다.
사실 지금 최미래 선수가 슈팅을 할 때 보시면 힘을 빼고 임팩트에만 신경을 써서 아주 기술적인 뭐 아웃, 아웃사이드 슈팅으로 보셔도 되고 인스텝 슈팅으로 보셔도 되는데 그렇게 슈팅을 했는데 아, 오히려 임팩트가 너무
하게 맞선 채 게임이 끝났습니다. 후반, 후반전이 시기를 마쳤고요.
전반전, 네, 말씀하시죠.
후반전 시작합니다.
빠르게 한번 공격해보는데요. 서울시청. 그림이네요.
개인적으로도 좀 처음 보거든요.
네.
정말 보기 좋네요.
권은솜 다시 황보람. 오른쪽 공 차단됐고요.
아, 좋아요.
서울시청 공 따냅니다.
커트됐고요.
빠르게 갑니다. 박윤주, 박윤주 오른발 살짝 제쳐놓고요.
아직까지 박윤주 그대로 슈팅!
수비 세 명 사이 왼발 살짝 빗나갑니다.
박윤주가 자신의 몸을 던져서 만들어줬던 찬스, 그 마무리 슈팅이 아슬아슬하게 빗나가네요.
글쎄요, 느린 그림 한번 다시 볼까요? 이번에 박윤주가 정말 파이팅 넘치는 플레이로 공을 따냈고요. 황보람 앞에 있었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의 운도 따랐지만 결국은 박윤주 선수의 파이팅이 어, 이동주 선수에게 슈팅 찬스를 제공했고요.
정말 이동주의 슈팅 이번에 들어갔다면 박윤주의 이 파이팅을 높이 살만했을 텐데요. 마음 놓고 왼발로 한번 때려봤습니다.
네, 오른발, 왼발 그리고 머리까지 어, 신체의 전 부분을 이용해서 득점을 성공시킬 수 있는 재능을 가진 이동주 선수.
네, 박채화 감독 아직, 아직까지 반대쪽 잘 열었죠.
자, 일단 공간으로 저, 좋죠.
권은솜입니다. 권은솜 발재가 무려고 있는 박스 안쪽 진입. 한 선수 제치고요. 뒤로 가비 이현영 슈팅 찬스가 좀처럼 오지 않습니다.
네, 슈팅 찬스까지 가나요? 빼줬어요. 자, 그대로 아, 넣어줬어요.
오른쪽 슈팅!
넣어줬어요. 그대로 슈팅! 막아냈어요.
수비 발 맞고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네, 막 그렇습니다.
노소미
노소미 선수, 제가 체력적인 부분을 지켜봐야 된다고 했는데 노소미 선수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그 전에 권은솜의 예쁜 드리블 가비에게 연결됐고요. 짧은 패스로 기회를 잡아낸 고양대교.
사실 여기서 노소미 선수가 끝까지 파이팅을 보여주지 않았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죠.
노소미 선수 이번에는 태클 소미 정말 좋았어요.
차이가 있죠.
네.
어, 여서연 아나운서가 또 고데기에 불을 넣기 시작하는데 글쎄요, 후반전이 이렇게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지금 일 대일 찬스.
앞쪽으로 연결됩니다.
바, 네, 연결됐어요. 네, 슈팅까지 가져가나요?
슈팅 가져가나요?
슈팅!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연거푸 역습을 시도하는 고양대교가 드디어 첫 번째 골을 성공시키는데요. 그, 네, 그
교, 교체 카드가 성공했습니다. 이현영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현영의 발등을 떠난 공이 도착한 마지막 지점은 서울시청의 골네트였습니다.
정말 박남열감독 이제야 웃는 모습 보여주고요.
네, 그 전에 아, 이 패스 뒤에서 공이 아니라 꿀단지가 넘어왔어요. 너무나도 달콤한 패스.
그렇죠. 이현영이 원터치 이후에 왼쪽 골망을 완전히 갈랐습니다.
그리고 이 패스의 완성도가 너무나도 높았기 때문에 위성희 키퍼가 이번에는 각을 확실하게 줄일 타임이 없었어요. 시간이 없었어요.
어희진 선수가 따라가길 포기했고 이 공을 그대로 골네트 안쪽에 깊숙하게 때려넣습니다.
네, 이현영 선수. 아, 네, 지금 또 세레모니를 보여주는데요. 저 글씨에 뭐라고 써져 있나요?
이현영 선수는 크리스찬인 것을 증명했습니다.
Jesus라고 써져 있는 건가요?
네.
이현영 선수 슈팅 자체가 정말 Jesus Christ, 아, 하나님도 놀라 슈팅.
네. 박남열감독 이제 데시벨이 조금은 낮아질 것 같습니다.
역시 박남열 감독, 선수들에게 어, 조금 실수를 하면 다그치는 것만큼 선수가 파인 플레이를 해주면 그만큼 또 기운을 북돋아주는 것도 어, 화끈하네요. 아, 갑자기 정색, 급정색.
다시
올라갑니다. 정면에서 머리 헤딩으로 먼저 걷어냅니다.
그대로 슈팅! 아, 이번에는 살렸어요.
이번엔 수비의 머리가 빛났습니다.
네, 지금 서울시청이 완전히 게임을 넘겨줄 뻔했는데 가까스로 한 골차 어, 승부를 유지하는데요.
김아름의 코너킥 그리고 가비의 헤딩이 빛났습니다.
가비 선수 타점 높은 헤딩 터져왔는데 바로 저런 역할 때문에 골포스트, 코너킥 수비 시에 골포스트의 수비 선수들을 세워놓는 거거든요.
네, 이번에 박세라가 처리했죠.
자, 박세라 선수. 박세라 선수가 지금 승부의 추예요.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는 상황에서 쫓아가는 상황에서 패스미스는 나오면 안 됩니다.
크로스 올라갔고요.
아, 그대로 슈팅!
헤딩! 살짝 벗어납니다.
이게 웬일인가요?
이
전민경 선수가 손을 써볼 수 없었던 헤딩 슈팅! 이동수 선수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어희진 선수의 프리킥이었고요. 정말 노소미의 머리에서 서울시청의 생명이 연장될 뻔했고요.
아, 네. 이번에 던지는
심서연 선수는 기쁨의 하이파이브.
오늘 전반전부터 치열한 공방을 펼쳤습니다. 플레이오프의 승장 박남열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독님 오늘 경기 정말 전반전부터 골이 쉽게 터지지 않아서 어, 많이 애를 먹으셨을 것 같은데요.
예.
어떠셨나요?
아, 조금 애를 먹었고 꼭 이겨야 되는 경기인데 선수들이 좀 부담감을 많이 가진 것 같고, 그래 마지막에 우리가 세밀한 부분에서 조금 문전의 앞에서 그런 게 좀 부족해가지고 좀 이 퍼센트 부족한 게 우리 이렇게 끝까지 힘든 경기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래도 감독님 결국에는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그래도 승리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일단은 한 고비 넘겼고요. 저희가 뭐 챔피언을 가기 위해서 저 한 고비 넘긴 거니까 너무 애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일단 챔프전 올라갔으니까 다음 다 잘 준비해서 저 챔, 저 챔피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그리고 후반전 때 초반에 교체 카드를 두 카드나 사용했는데요. 어떤 의도로 그, 교, 그 교체 카드를 사용했는지 궁금했습니다.
아, 반전을 주려고 했고, 일단은 연희 몸 상태가 조금 생각보다는 많이 아, 올라오지 않아가지고 세밀한 부분에서 떨어지는 부분에서 조금 다음 경기 위해서 휴식을 준 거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반전을 위해서 조금 현영이라는 카드를 썼는데 그게 잘 맞아서 현영이가 또 기대에 부응해줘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감독님 마지막으로 다음 경기가 인천 현대제철과의 경기입니다. 아, 정말 두 팀이 드디어 만나는데요. 어떻게 준비하실 예정이신가요?
일단 회복, 회복을 잘 해가지고 애들 잘 준비해가지고 잘 준비해야 되겠고, 그다음에 우리가 오늘 경기를 해서 드러난 부족한 부분, 세밀한 부분, 그다음에 우리가 잘하는 부분 이렇게 나눠가지고 잘 일주일 동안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때 더욱더 발전한 고양대교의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바로 이어서 오늘의 엠브이피 이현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현영 선수. 네, 교체 투입되고 나서 멋진 골을 보여줬는데요. 골 나온 소감 먼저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제가 교체를 들어갔는데 이제 어, 너무 기분 좋고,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한 게 너무 많은데 그걸 다 못 보여줘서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이겨서 너무 기뻐요.
네, 아무래도 팀이 그리고 전반전부터 골이 쉽게 터지지 않아서 많이 조마조마했을 것 같았는데요. 어떠셨나요?
그래, 어, 경기 보면서 많이 준비했고 어, 이제 수비들 움직임 많이 보면서 감독님 지시사항 따라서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그렇게 긴 시간을 뛰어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오늘 경기 정말 큰 활약을 보여줬잖아요. 네, 본인에게 점수를 주고 싶으면 어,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
아, 제가 비록 골은 넣었지만 이제 도움 줄 수 있는 상황에서 조금 더 침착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많이 어, 어, 이렇게 반성을 하고요.
네, 네, 네.
어, 점수라기보다는 이제 더 준비 잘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천 현대제철과의 경기 드디어 맞붙는데요. 어, 각오 한 말씀 포부 말해주세요.
앞전에도 말했듯이 저희가 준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오늘 많이 못 보여준 거 이제 챔스 올라가서 다 보여주고 저희 이제 잘하게, 잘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현영 선수 다음 경기에도 더욱더 기대하겠습니다. 네, 승리 축하드립니다.